그게 이제 금강경 핵심을 담고 있어서. 무소주. 무소주가요. 그러니까 금강경 핵심이 뭐냐면요, 어떤 상에도 집착하지 말아요. 그러니까 응무소주는요. 그래서 응이라는 거는 응당이라서 사실 별 의미는 없고요. 무소주. 어떤 상에도 집착하지 말라. 그래서 이 무소주가요, 안이비설신의에 집착하지 마라. 경 안에서는. 그러니까 어떤 상에도 집착하지 말고 생기심, 마음을 써라 그러면 이거는 일반 마음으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깨어서 내는 마음이라야 응무소주에서 나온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참나에서 나온 마음을 말해요. 무소주. 주는 머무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도 집착이 없는 상태의 마음에서 응당 거기서 마음을 내라. 그럼 그때 마음을 내라는 게 뭐냐면 보시바라밀의 마음을 내라는 거예요, 구체적으로. 그러니까 육바라밀 나오는 걸 써놓은 거예요. 텅 빈 마음에서 육바라밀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게 금강경은 다예요. 전체가 어떤 상도 내려놔라. 상이 상이 아닌 줄 알아야 된다. 일체상이 법공 관점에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참나의 작용인 줄 알고 모든 상이 참나의 작용으로 보여서 법공, 만법이 공한 줄 알아서 집착을 하게 되지 않은 상태가 응무소주고 여기에만 머물면 소승이고 거기서 보시바라밀의 마음을 내라. 그래서 중생을 구제해라. 그러니까 중생이 공한 줄 알면서 응무소주, 생기심, 중생을 반드시 구제해라. 모순된 얘기예요. 그게 대승이에요. 중생이 본래 공한 줄 알지만 중생을 반드시 구제해라. 그러니까 열반에만 머물지 말고, 열반에만 머무는 사람한테 중생 구제라 그러면 난 중생이 없다고 하겠죠. 중생이 없어 맞아. 근데 중생을 구하는 게 보살이에요. 두 개의 모순을 껴안고 가는 게 보살도. 응무소주 생기심은 모순이에요. 그거를 이렇게 정확히 해석하면 그래요. 근데 이제 스님들마다 다양하게 쓰죠, 그 의미를. 응무소주 생기심 해라. 이게 중요하다는 걸 아는데 거기에 의미를 어디까지 이해하고 쓰시는지는 모르겠어요. 집착 없이 살아라 막 그냥 이런 말로도 쓰고. 네. 그게 핵심은 맞아요. 딱 그 모순성을 딱 품고 있잖아요. 응무소주 생. 집착 하나도 하지 말라고 해놓고는 마음을 내라고 하니까. 그럼 생각을 일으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모순이죠. 이 응무소주는요, 그냥 집착하지 마라 정도가 아니라 그 마음법을 다 내려놓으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열반에 들어가라는 소리예요, 무소주는. 공에 머무르라는 얘기예요. 몰라 상태. 몰라 상태에서 마음을 내라 이런 얘기예요. 그럼 모순이죠. 몰라 상태에서 마음을 내야 바라밀이다. 그러니까 적당히 집착 안 하면서 마음 써라 이런 의미는 아니죠, 금강경은.
제가 정신철학이다 한 거가 일상에서 실험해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딱 1인칭 관점이 중심을 찍은 거잖아요. 시공을 초월한 관점에서 시공을 바라보는 거죠. 시공 안에 내 생각, 감정, 오감을 쪼그라뜨려가지고. 그러면 지금 여기 나너 이렇게가 그거죠. 그래서 그러니까 바로바로 체험을 해야지 이론만 이렇게 외워서 갖고 있으면 도움이 안 됩니다. 바로 정신을 차리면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게 선명히 드러나고 참나는 항상 현재에 드러나니까 현재에 드러난 게 지금 여기 나너 이렇게인 거죠. 참나가 드러낸 모습을 드러낸 게 벌써 딱 흐른 거는 지금 없고 우리 기억에 종자로만 저장되는 거죠. 무의식. 기억과 무의식에 저장이 되는 거고 사라진 거죠. 찰나 찰나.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내가 살아가겠구나. 어떻게 살 거냐 거기서 깨어서 마음을 내자. 그게 응무소주해서 이생기심하자. 그게 엄청난 얘기인데 그런 얘기지 모르고 써요. 응무소주 이생기심. 일체를 몰라 안 하면 무소주가 아니죠. 무소주는 무주는 그대로 참나 상태예요. 옛날 무주심 그러면 참나예요. 선어록에서 무주 그러면 무착 무주 그러면 머무르지 않고 집착하지 않는 몰라 상태. 정신 딱 차리고 1인칭 상태죠. 마음을 거기 중심에서 내라는 거죠. 그냥 에고로 내지 말고 중심에서 내라. 에고는 응유소주죠. 응유소주 이생기심하면 에고가 탐진치 그냥 내는 건데 무소주 해버리면 참나에서 나오는 거죠. 매 순간 이렇게는 못 살겠지만 딱 이런 영원히 이 순간, 이런 순간들을 나는 경험할 테니 지금부터 대비를 하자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지금부터 이제 한 걸음씩 기술을 익히고 정보를 파악해서 기술을, 마음을 다스리는 기술, 마음을 경영하는 기술을 써보자. 이렇게 깨어서 펼쳐내고 깨어서.